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선요가를 통해 몸과 마음을 잘 연결하고 균형을 되찾으면서 온전히 휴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시는 그 공간, 요가 매트 위에서 충분히 숨 쉬면서 움직이고 또 머물러 보세요. 그럼 이제 우리 그 시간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편안하고 바르게 자리에 한번 앉아서 준비해 봅니다. 오늘도 이 호흡과 잠시 동안의 명상이 고요하게 내 마음을 관찰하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눈을 가볍게 감거나 아니면 약간 아래쪽 멀리 한 곳에 시선을 두고 자연스럽게 숨 쉬면서 나의 호흡을 한번 지켜봅니다. 너무 집중하기 위해서 긴장할 필요는 없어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편안한 자세로 임해보세요. 나의 호흡, 그 한 곳에 집중은 하지만 마음은 그냥 활짝 열어두세요. 지금 그 열린 마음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나의 생각의 힘으로 하나하나 바라봅니다. 여전히 호흡에 의식을 두고는 있지만 지금 나의 마음은 어떤지도 한번 세심하게 관찰해 보세요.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수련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지만 그와는 별개로 지금 내 마음속에는 어떤 욕심이나 분노가 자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나의 마음은 잘 조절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또 마음이 어지러운지 아니면 또 편안한지 그런 것들을 조금 객관적으로 점검해 봅니다.
그것은 생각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만 그냥 어떤 감정이 느껴질 때 나의 호흡이 막 변화하면서 그것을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고요하던 나의 호흡이 요동친다면 그때의 나의 마음을 한번 포착해 봅니다. 이제 그 흔들림을 나의 의식의 힘으로 잡아두면서 잘 관찰합니다. 억지로 쫓아버리려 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그것이 분노이거나 혹은 욕심이거나 그 어떤 부정적인 것이라 해도 그저 나의 의식의 힘을 가만히 잔잔히 집중시켜 봅니다. 혹시 오늘 나에게 찾아온 것이 기쁨에 아주 출렁이는 감정이어도 그곳에 의식의 에너지를 조용히 보내줍니다. 감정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기도 하고 또 아주 빠르게 움직였다가 느려지기도 하면서 계속해서 끊임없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바로 그 변화하는 곳으로 내 의식을 계속 가져가면서 관찰하고 또 호흡합니다. 이렇게 내 안에 출렁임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그것을 가만히 관찰하고 호흡할 수 있느냐고요? 물론 내 안에 있는 것이지만 내 안에 감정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곧 나 자신인 것은 아닙니다. 거리를 조금 두고 계속 관찰하고 가만히 응시하면서 그것을 그냥 놓아둡니다. 차례차례로 나타났다가 또 사라졌다가 다시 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마음의 파도를 한번 차분하게 관찰해 보세요.
호흡을 이어가는 동안에 긴장감이나 답답함이 찾아오면 그 불편함, 그 괴로움을 향해서 나의 의식의 에너지를 보내줍니다. 마구 휩쓸릴 필요 없이 아, 이것이 괴로움이라는 감정이지? 바로 그거야 하고 마음에게 인식시켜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아주 냉정할 정도로 포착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조금 멀찍이 거리를 두고 바라봐 줍니다. 내 마음의 방에 허락 없이 마구 난입하는 다양한 감정들. 그에 따라 속수무책으로 긴장되기도 하고 위축되기도 하는 나의 몸. 이 모든 과정을 그냥 가만히 바라보다 보면 이것은 꼭 나의 의지가 아니라 지극히 자연 발생적이고 또 자연 소멸적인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자연적으로 생겨나고 자연적으로 소멸되는 그런 것이 감정이라면 내가 꼭 그 감정에 하나하나 다 동화되어서 화를 내거나 아니면 기뻐서 날뛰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감정에 조금 거리를 두고 감정은 감정일 뿐이고 곧 내 자아인 것은 아니라는 걸 깨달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무아를 깨우쳐가는 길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조금씩, 아주 조금씩 불필요한 마음의 동요, 번뇌에서 자유로워져 갈 수 있도록 아주 잠시의 시간이어도 돼요. 나의 마음 외에 다른 것에 의식을 두지 않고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서 조금 객관적으로 그 마음의 변화에 집중하면서 점검하고 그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세요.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마신 숨을 완전히 다 비워보세요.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채워넣고 완전히 다 비워줍니다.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머리의 무게를 바닥 쪽으로 살짝 향하게 해서 시선이 먼 바닥을 향하면 가볍게 눈을 떠서 깜빡깜빡 움직여보고 괜찮아지셨다면 천천히 척추를 다시 일으켜 세우면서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고 편안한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다리 쪽에 있는 심부 조직을 위한 인요가 동작들을 해보겠습니다. 다리에 여러 가지 방향과 또 위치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허벅지 안쪽 내전근과 또 이 바깥쪽에 있는 장경인대와 외전근을 조금 자극해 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뒤쪽을 조금 자극해 줄 수 있는 잠자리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오른다리를 몸 안쪽으로 접어오고 왼다리를 옆쪽으로 길게 뻗어내는데 너무 당기지 않을 정도의 너비로 조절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블럭이 2개 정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블럭을 이렇게 다리 양옆에 세우셔도 돼요. 여러 가지 방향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또 쿠션이 있다면 그 위에 이렇게 쿠션을 얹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상체를 완전히 틀어서 몸을 숙여 아래로 내려가서 약간 엉덩이 뒤쪽과 허벅지 안쪽을 자극해 줄 수도 있고요. 나는 조금 더 옆으로 많이 기울이는 게 편해 하시면 블럭을 하나 정도만 써도 괜찮아요. 또 블럭 위에 쿠션을 놓고 기대셔도 돼요. 천천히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몸을 조금 기울여서 팔꿈치를 세워 짚고 머리를 기대도 괜찮아요. 거기에서 엉덩이 뒤쪽이 살짝 끌어올려졌다가 몸을 앞으로 약간 기울이면서 허벅지 안쪽 그리고 다리 뒤쪽 자극이 조금 느껴지면 거기에서 오른손도 그냥 편안한 곳에 두고 머물러서 조금 기다려 봅니다. 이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뻗어놓은 왼발의 힘도 툭 풀어서 몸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시 너무 불편하면 높이를 높여주셔도 돼요. 몸이 많이 기울어서 너무 뒤쪽이 당긴다면 살짝 그 기울임을 줄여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블럭은 얼마든지 더 높여서 쓰실 수도 있어요. 면적이 조금 좁아지면 팔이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그것에만 주의하시면서 각자 지금 선택한 위치에서 머무를게요. 몸을 앞으로 쏟아내고 계신 분들도 골반 뒤쪽을 다 의식하면서 체중을 충분히 실어 놓으세요. 왼발의 힘은 툭 풀어서 조금 미세하게 자극 지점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은 다 허벅지 안쪽 그리고 허벅지 뒤쪽 약간 엉덩이에 가까운 쪽을 쓰고 계실 거예요. 다 느껴주면서 조금 더 머물러서 기다려줍니다. 충분히 숨 쉬어주고 손목이 너무 아프시면 너무 기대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머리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손끝을 세워서 가볍게 짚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계속해서 부드럽게 숨 쉬어주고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에 힘을 한번 툭 놓아주어 보세요. 몸을 조금 더 기울여서 자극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살피고 살짝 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내가 원하는 쪽이 좀 뒤쪽이라면 그곳에 자극을 보내주셔도 좋아요. 다리 뒤쪽도 너무 힘주지 않도록 그 자리에서 그냥 툭 풀어 내려두면서 체중을 조금 실어보는 거예요. 천천히 아래에 놓인 손 짚어서 몸을 조금 뒤로 보낸 상태에서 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아주 조심히 올라오세요. 올라오고 나면 조금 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잠깐 숨 쉬면서 기다려주세요. 괜찮으시면 두 다리 앞으로 가지고 와서 가볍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 움직임 만들어주고 반대쪽으로 가봅니다. 왼다리 접고 오른다리 뻗어서 마찬가지로 그냥 옆쪽으로 조금 충분히 기댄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기울인다 하는 정도도 괜찮아요. 원하시면 블럭 양쪽에 놓고 몸을 완전히 앞으로 숙여서 기대셔도 괜찮아요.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이제 자세 만들어졌으면 오른발의 힘도 툭 놓아주세요. 편안하게 숨 쉬면서 몸에 느껴지는 느낌을 한번 살펴보세요.
기울이고 있을 때 왼쪽 엉덩이 바깥쪽에서부터 다리로 이어지는 부분에 불편함이 느껴질 수도 있고, 몸을 조금씩 앞으로 숙일수록 펼쳐놓은 다리 쪽, 내전근 안쪽, 또 엉덩이 뒤쪽에 자극이 전달될 수 있기도 해요. 그 느낌을 조금 살펴보면서 호흡을 계속 이어가 보세요. 너무 무리되지 않게 높이는 언제든지 조절하셔도 돼요. 정말 내가 숨 쉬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필요한 만큼 몸은 더 기울여도 좋고 조금 세워 올려도 좋아요. 무리하지는 않지만 자극이 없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나를 고통에 빠뜨리지도 않는 것 같은 지점을 찾아서 그 자리에 머무시는 게 가장 좋은 수련이에요. 계속해서 숨 쉬어줍니다. 숨이 충분히 들어오고 나가는 거 느끼면서 자, 이제 바닥에 있는 손을 짚어서 살짝 몸을 뒤로 빼낼까요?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복부 끌어당겨서 상체 천천히 세워서 돌아오세요. 돌아오고 나면 조금 더 뻣뻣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거기에서 숨을 충분히 쉬어주면서 잠깐 기다려줍니다. 이제 손 풀러서 뒤쪽 바닥을 짚어도 좋아요. 그대로 다리 가져오고 반대쪽 다리도 펴내서 툭 힘을 풀고 다리도 조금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움직이실 거예요. 좋습니다. 이번 동작은 굳이 도구가 꼭 없어도 돼요. 혹시 머리가 불편하시면 또는 어깨가 불편하시면 가벼운 쿠션 같은 걸 받쳐주는 걸로 충분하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돼요. 이제 다리를 뻗고 자리에 누울 건데요. 매트의 왼쪽 끝선을 향해 가서 거기에 다리를 뻗고 누워줄게요. 엉덩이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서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다 있는지를 확인해 보세요. 이제 오른 다리를 번쩍 들어서 오른쪽으로 툭 옮겨 놓을 거예요. 왼 엉덩이가 바닥에 다 닿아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왼발이 한번 오른발을 따라가 보세요. 분명히 오른발이 너무 많이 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주 약간만 다시 제자리로 가져오면서 왼쪽 엉덩이 바닥에 꾹 눌러놓은 채로 왼다리를 들어서 두 발목을 서로 교차해 줍니다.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면서 몸이 돌아가지는 않도록 그 자리에서 숨 마시고 내쉴 때 왼 엉덩이 툭 내려놓아요. 이제 두 팔은 머리 위로 들어 올릴 거고요. 천천히 등을 조금 뗐다가 내려놨다가 뗐다가 내려놨다가 하면서 몸을 부드러운 바나나처럼 곡선으로 만들 건데 마찬가지예요. 왼쪽 엉덩이가 들리면서 상체를 많이 보낼 필요는 전혀 없어요. 아주 조금만 가도 되니까 왼쪽 엉덩이 충분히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로 몸을 길게 늘리고 장경인대 그리고 외전근 전체에 길게 자극을 주고 또 이 상태에서 호흡을 충분히 하시면 위쪽 흉곽까지도 편안하게 열리고 닫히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원한다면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아서 부드럽게 한번 당겨서 몸의 옆면을 늘려주고 길게 내쉬면서 힘을 툭 풀어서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 때마다 힘을 툭 풀어요. 숨을 충분히 쉬어주세요. 마치 내 숨이 몸속으로 들어가서 내 몸의 옆면이 길어지고 공간이 생겨나는 느낌으로. 어깨나 등 뒤가 너무 찌릿찌릿한 느낌이 든다면 손으로 당기지는 마세요. 그냥 툭 풀어내고 그 자리에 머물러도 돼요. 계속해서 깊은 숨을 쉬어주면서 내 몸의 느낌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한번 지켜보세요. 처음에 발목을 딱 걸고 몸을 바나나 모양으로 만들어서 시작했을 때와 머무르는 시간이 조금씩 길어질수록 느껴지는 느낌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을 계속해서 이어가 줍니다. 내쉴 때마다 왼쪽 엉덩이, 옆구리 바닥으로 툭 놓아주는 느낌으로 숨 쉬었으면 이제 천천히 팔을 풀러서 상체가 제자리로 조금 돌아올 때 발목도 풀어서 무릎을 세우면서 가져와도 돼요. 그대로 가져오셔도 되고 허리가 불편하면 무릎을 조금 세워서 가져옵니다. 거기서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내쉴 때 허리 뒤쪽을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고 좌우로 좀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이제 양손도 바닥 쪽으로 가지고 내려와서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매트의 오른쪽 끝선을 향해 갑니다. 충분히 오른쪽 끝으로 가서 몸을 놓았으면 두 다리를 펴놓을게요. 턱 살짝 낮추고 그대로 왼다리 번쩍 들어서 툭 내려놓으면 아까 반대쪽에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많이 안 가세요. 그냥 편하게 툭 놓아도 돼요. 오른다리 총총총 따라와 보고 너무 많이 간 것 같으면 가져오면 돼요. 거기에서 발목 툭 걸어놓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른 엉덩이 뜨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팔 들어 올리고 천천히 등을 들었다가 놨다가 하면서 조금만 움직여서 오른쪽 옆선을 둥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원한다면 왼손으로 오른 손목을 잡아서 한번 당겨준 상태에서 툭 놓고 몸을 조금 찬찬히 살펴보면서 깊게 숨 쉬어줍니다. 당연히 뻐근하고 조금 시원하고 그런 통증들이 다가올 수 있어요. 조금 머물러 있으면서 점점 몸이 열리고 시원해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라면 그 통증도 참 반가운 건데요. 혹시 너무 찌릿하거나 칼로 찌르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있을 때는 무리하지 않고 자세에서 조금 물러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렇게 했다가 다시 다음번에 조금 더 가보고 또 다음에 좀 더 길게 머물러도 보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면 되니까요. 한 번에 너무 무리되는 움직임 가져가지 않도록 숨 쉬고 충분히 숨 쉬어주고 계속해서 내쉬는 숨마다 오른 엉덩이가 조금 더 무겁게 바닥을 향해 낮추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힘을 주지는 말고 숨을 통해서 계속해서 무게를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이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손목 살짝 놓아주면서 발도 풀어서 조심히 몸을 다시 일자로 놓아두면 거기에서 팔 내려놓고 몸에 힘을 툭 푼 채로 잠깐 숨 쉬어줍니다.
오른 옆구리의 느낌 살피고 편안하게 숨 쉬었다면 한 발 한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져와서 무릎 세우고 손으로 바닥 눌러서 엉덩이 살짝 들어서 허리 뒤쪽 공간을 없애면서 바닥에 내려놔요. 한 무릎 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서 양손 깍지 껴서 무릎 아래 쥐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깊숙이 당겨줄 때 꼬리뼈 살짝 바닥으로 낮춰서 골반 주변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천천히 손 놓아주면서 옆으로 굴러서 바닥을 짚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다시 두 발 포개고 편안한 자세로 바르게 앉아봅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충분히 숨 쉬면서 마음을 살펴보고 또 몸을 움직여 봤습니다. 화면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늘 마주 앉아서 호흡을 나눠주시는 분들께 마음속 깊이 존경과 애정을 보냅니다. 선요가와 함께하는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